말씀드렸었냐면은 여기 자, 눈썹이 이렇게 시작되는 곳 끝나는 부분이라고 했을 때 이 중간 지점, 여기서 눈물샘이 있다고 했습니다. 여기 눈물샘에서 이렇게 좀 올라오게 되면은 어, 약 전체 그, 그 이마에서 약 사분의 일 정도 된다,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사분의 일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가 양백. 이 백자를 쓸 때는, 백자를 쓸 때는 흰, 아, 흰 백자를 씁니다. 희다는 뜻은 무슨 뜻이냐면은 밝아지다 이런 뜻이거든요. 양쪽을 다 밝아지게끔 만드는 자리가 양백이라는 자리가 있습니다. 양백. 자, 이렇게 양백. 그 다음에 어, 양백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 눈, 아, 머리카락 이렇게 보게 되면은 머리카락이 끝나고 살이 시작되는 부분이 있어요. 머리카락이 전체적으로 끝나면서 새롭게 살이 시작되는 지점, 두유라는 지점이 있습니다. 너무 어려운가요? 그 이름으로 기억하시면 어려워요. 근데 위치로 기억하시면 굉장히 쉽습니다. 자, 아까 여기 미간, 아, 미간 사이에 여기 인당이라고 했었어요. 그 다음에 어, 눈썹 시작되는 곳, 눈썹 끝나는 부분 중앙에 중앙을 찾아가지고 여기 눈물샘이 있다고 보시고 거기에서 한 뭐 눌러보시게 되면 아파, 되게 아파요. 거기가 아픈 이유는 뭐냐면 막혀서 그렇거든요. 안 막힌 사람은 아무리 눌러도 안 아파요. 근데 막힌 사람들은 무지무지 아픕니다. 자, 그러면 여기 양백, 아프다는 것은 막혀서, 자, 이런 말씀 드리고 기가 막히고, 기가 막히면 저리고 쥐가 납니다. 다시 기가 막히면 쥐가 나고 저려요. 근데 혈이 막히면 아파요. 그러면 양백을 눌렀을 때 아프다는 이야기는, 아프다는 이야기는 어, 혈이 막혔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막힌 걸 풀어주게 되면 그 아픈 것이 사라집니다. 그러면은 혹시 양백을 이렇게 눌러봤을 때, 자, 이 양백을 눌러봤을 때 혹시 통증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아, 뭐 하자? 통증을 풀어주자. 어떻게? 자, 침을 붙여가지고 계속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붙여가지고 자, 자꾸 마사지 해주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은 눈이 그렇게 맑고 시원해지고 귀가 그렇게 맑아져요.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주름이 막 펴진다는 거야. 자, 우리가 주름이 생기는 이유가 뭐냐면 통증이 있으면 찡그리게 돼 있습니다. 습관적으로, 자, 특히 이 두통 있는 분들 같은 경우 자꾸 찡그리니까 주름이 안 생길래 안 생길 수가 없어요. 같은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주름이 많이 생기는 이유는 통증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통증을 잊기 위해서, 통증을 내보내기 위해서 약을 먹고 그러는데, 약을 약국에 가는 그 어딘가 약국을 찾아서 가는 그것보다 병원 가서 진단받아가지고 약을 타 먹는 그 행위보다는 요거 한 오 분 십 분이면 충분히 관리할 수 있으니까 관리를 통해 가지고 더 좋고 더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 그래서 양백이라는 자리, 그 다음에 두유라는 자리 설명을 드렸고, 이게 다 눈과 관계가 되고 귀와 관계가 됩니다. 또 전두통하고도 관계가 돼요. 이게 그러니까 다 따로 분리가 되어 있지 않다는 거죠. 자, 근데 지금은 주제가 눈이니까 눈으로 계속 가져갈게요. 자, 그런 다음에 이게 보게 되면은 여기 아까 이문이라는 자리가 있었어요. 이문이라는 자리. <clears throat> 자, 이문이라는 자리가 이렇게 있는데, 이문에서 이렇게 오다 보면은 엄청나게 깊이 들어간 자리가 있어요. 이거 화료라고 합니다. 화료. 화료. 자, 아주 깊숙이 들어가요. 당연히 화료라고 하는 자리도 뭐하고 관계가 될까요? 자, 귀 근처에 있죠. 머리 근처에 있죠. 눈 근처에 있죠. 그러니까는 눈 건강에 당연히 좋습니다. 귀 건강에 당연히 좋고요. 두통에 끝내주는 자리입니다. 자, 그러면은 자, 양백이란 자리, 그 다음에 두유라는 자리, 그 다음에 화료라는 자리. 많은, 너무 많은가요? 한번, 한번 해보시게, 한번 찾아보시게. 자, 손을 귀에다 이렇게 가져가가지고 이렇게 눌러보다 보면요, 아주 깊숙이 쑥 들어간 자리가 있어요. 이렇게. 이 자리. 다른 데는 안 들어가요. 다른 데 손가락이 절대 안 들어가요. 근데 여기는 쑥 손가락이 들어가요. 이렇게 손가락이 들어가는 자리, 이런 것들을 이제 주요 혈자리라고 보거든요. 자, 여기 화료라는 자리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서 좀 내려와가지고 이문이라는 자리, 천궁이라는 자리, 청회라는 자리, 청회라는 자리. 다시 자, 화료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문이 이렇게 있고, 이문 쏙 무조건 쏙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천궁 쏙 들어가요. 입 벌리면요 얼마만큼 깊이 들어가는지 보세요 한번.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자, 청회 쑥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예풍 마찬가지죠. 이렇게 혈들은요 깊숙이 손가락을 넣어도 손가락이 들어갈 만큼 깊숙이 들어갑니다. 생각보다 찾기가 쉬워요. 자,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은 귀 건강에도 좋고 눈 건강에도 좋고 두통에도 아주 특효인 자리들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얼굴을, 얼굴 주변에서 보는, 어, 눈을 관리하는 자리들을 봤고, 자, 얼굴 주변에서 녹내장, 백내장, 황반변성 또는 비문증, 안구건조증과 같은, 어, 이렇게 꾸준하게 우리한테 약을 요하는, 꾸준하게 약을 먹어서 관리를 요하는 또는 어떤 그 이물질들을 우리 자연스러운 물질이 아닌 이물질들을 우리 눈에다가 넣어줘야 되는 그런 현상들을 제거하는데 사용하는 자리들을 쭉 살펴봤고, 그런 다음에